지난 9일 SK환경과학기술연구원에서 석유화학 탄소제로위원회 출범식이 열렸습니다. 석유화학산업 2050 탄소 중립을 위해 산업계, 학계, 연구계, 정부기관이 모여 소통 창구를 구성한 첫 자리인 만큼 다양한 정책과 기술 과제가 논의되었습니다.
석유화학의 제품이라는 게 우리 삶에 있어서 아마 뗄래야 뗄 수 없는 굉장히 중요한 제품입니다. 그게 또 지금 다양한 문제를 CO2 배출이나 아니면 플라스틱 문제를 야기하고 있는 것 또한 우리가 간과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거기서 나온 물건을 다시 재선순환시키는 게 저희들이 특히 화학업계가 많이 신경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SK종합화학의 열분해 기술은 재활용이 어려운 폐플라스틱을 원료화하여 새로운 플라스틱을 만들 수 있어 플라스틱 순환경제를 완성하는 사업 모델로 주목받았는데요. SK종합화학 나경수 사장과 SK환경과학기술연구원 이성준 원장은 산업통상부 차관과 함께 국내 최초로 열분해 재활용을 연구개발 중인 환경과학기술원의 열분해 후처리 설비를 소개하며 열분해 기술이 환경오염 문제의 근원적 해결과 동시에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꼭 필요한 사업 모델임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날 대전에서는 SK종합화학 나경수 사장과 구성원들의 반가운 만남이 있었는데요. 신규 실험 장비를 도입한 현장을 방문하여 SK종합화학의 그린 중심 성장을 위해 힘써준 구성원들에게 격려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어지는 또 하나의 그린빛 소식! SK종합화학이 종합물류기업인 로지스올과 물류 폐기물 선순환 체계 구축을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사는 물류 포장, 배송 과정에서 발생하는 폐기물을 줄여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물론 보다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나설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SK종합화학하고 로지스올이 그 환경 친화적인 플라스틱 recycle이라든가 reusable 시스템을 공동 개발하기로 이렇게 했고 저희로서도 기대가 큽니다.
플라스틱 환경오염 문제 해결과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 혁신을 거듭하고 있는 SK종합화학. 플라스틱 순환 경제를 선도해 나갈 SK종합화학의 모습 기대해주세요.